안녕하세요, 개키우는 남자입니다. 이제 이월 마지막 주 또 새로운 아이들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는 미니 비숑 프리즈입니다. 너무 작고 귀여워요. 제가 최근에 봤던 비숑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아이 귀여워. 그리고 이 친구는 완전 곰상 포메라이언입니다. muzzle도 되게 짧고요. 모량도 빵빵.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. 실물이 더 이뻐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말티즈랑 요크셔랑 섞여 있는 몰키. 엄청 귀한 아이들이죠. 요런 애들 잘 없습니다. 컸을 때도 말티즈 정도만큼 되고요. 그리고 옆쪽으로 쫙 보시면은 이 친구는 말티푸입니다. 색깔도 되게 이쁘고요. 작고 소중한 우리 이쁜 말티푸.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어, 크림 쉐이블이죠. 아, 울프 쉐이블이라고 하시면은 조금 더 맞을 거예요. 모량도 어, 되게 빵빵하고 다리가 되게 짧고 몸도 되게 짧습니다. 이 친구도 너무 이쁜 마, 어, 포메라이언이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푸들도 푸들 같지 않은 아이들이 너무 이쁜데요. 이 친구는 이제 크림색 토이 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머리 헬멧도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워낙 인기 많은 말티즈. 정말 사람들이 남녀노소 제일 선호 많이 하시는 그런 말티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친구는 시바견. 일본 국견이긴 하지만요. 요즘에 이렇게 사이즈도 되게 작은 마메 시바. 시바도 약간 적시바라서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운 아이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화이트 포메라이언. 모량이 너무 빵빵하죠. 풍성풍성. <laughs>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비, 아, 푸들이죠. 토이 푸들. 모량이 정말 바글바글해요. muzzle도 되게 짧고 너무 귀엽게 생겼죠, 이 친구.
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미니 비숑 프리제죠. 사이즈도 되게 작고 모량도 되게 많아요. 다리도 완전 숏다리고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 귀여워. 오늘 목욕도 저희가 빵빵하게 시켜놨어요. 그리고 비숑 프리제는 이 친구는 저희 샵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<gasps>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털도 많고 눈물샘도 없고 모량도 진짜 많고 이 친구도 괜찮고요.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 친구도 이제 말티푸 초미니 사이즈예요. 엄청 작습니다. 색깔이 굉장히 곱죠. 그리고 뭐 포메라니안 크림 쉐이블이죠. 그리고 미용 이쁘게 한 말티즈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도 약간 푸들 같지 않은 푸들, 다리 짧고 통통한 푸들 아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말티즈 옆쪽에는 또 장모 치와와도 있네요. 크림색 장모 치와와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말티푸 어, 자매예요. 둘 다 여자아이고요. 이렇게 옆쪽에 이렇게 다 어, 엄청 귀엽게 둘이 좀 닮았죠? <laughs> 귀여워. 일단은 뭐 저희 샵에 뭐 요 아이 말고 또 다른 아이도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샵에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해드릴게요.